키린이 키린이들 hi. 오늘은 새 판 뽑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품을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치현이 배틀그라운드 무기, 인어가 기 움직이는 동물 모자, 준재가 기 움직이는 동물 모자, 진옥이가 두다닥꿍 컵사키, 홍영사가 피직볼, 남부장이 고고싱, 줄넘기, 정훈이가 액체괴물, 서희 허회장이 깎기 샤프세트, 당첨 없음이 캐릭터 카드 한 팩이네요. 오늘은 어떻게 뽑아볼 거냐면요, 십자 모양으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운데랑 이렇게 쫙 뽑아보도록 할게요. 자, 하나, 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에 아홉, 열, 열아홉, 딱 20개, 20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서희, 아, 샤프 세트 괜찮고, 두 번째, 아, 오랜만이다, 스페인. 자, 캐릭터 카드 한 팩. 세 번째는 정훈, 액체괴물. 네 번째는 스페인, 캐릭터 카드. 자, 다섯 번째 홍영사, 피젯볼. 오, 골고루 났다. 여섯 번째 스페인, 캐릭터 카드. 일곱 번째 남부장, 고고싱 줄넘기. 오호, 다양하고요. 여덟 번째 바다. 아, 아쉽지만 캐릭터 카드. <laughs> 아홉 번째도 바다, 캐릭터 카드. 10번째 스페인, 캐릭터 카드. 11번째 정훈, 액체괴물. 12번째 스페인, 캐릭터 카드. 아, 좋은 게 아직까지는 안 나오네. 13번째 정훈, 액체괴물. 14번째 심청. 배틀그라운드 무기나 이제 동물 문제인 줄 알았는데, 아, 캐릭터 카드네. <laughs> 다음도 정훈, 액체괴물. 액체괴물만 너무 많아요 지금. 새로 나왔다. 허회장. 아, 깎기 샤프 세트. 아, 서희하고 똑같으네. <laughs> 치현! 야, 배틀그라운드 무기 나왔다. 야, 나이스! 자, 1등 상품 나왔고요. 자, 신세계! 아, 뭔가 새로 나왔지만은, <laughs> 아쉽지만, 아, 동물 모자도 아니고, 야, 캐릭터 카드네요. 마지막!
이름은 좋은데 신세계 씨.
그니까요, 이름만 줘.
아, 마지막은 스페인 캐릭터 카드네요. 아, 이렇게 해서, 동물 모자는 못 뽑았는데, 그래도 배그 무기 나와서 너무 좋아요. 상품 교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둘, 넷, 여섯, 여덟, 10개 다. <laughs> 캐릭터 카드가 딱 10개요. 예. 와, 딱 10개 뽑았네. 반타작 했네, 반타작. 요번에는 라이브. 아, 네, 10개. 그 다음에 치우고, 허회장하고 서희, 샤프 세트 2개요. 네. 오케이, 네, 감사합니다. 치워버리고, 정훈이가 4개인데, 정훈이가 애체괴물. <laughs> 네. 자, 색깔별로 이렇게 또 받았고요. 다음, 홍영사가 피젯볼. 네.
몇 개인가요?
하나예요, 하나. 자, 이렇게 또 받고, 그 다음에 남부장. 남부장이 고고싱 줄넘기. 한 개. 한 개요. 하나? 네. 네, 색깔은 핑크색으로 하겠습니다. <laughs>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대망의 치연 배틀그라운드 무기 1등. 자, 카구팔 뽑았네요. 야, 이렇게 또, 자, 상품을 정리해서 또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새 판게임으로 뽑아봤는데 상품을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라이브온이 10장 뽑았네요. 그 다음에 피젯볼 또 이렇게 하나 뽑고, 깎는 샤프 세트가 이렇게 2개씩 뽑았고요. 그 다음에 애체괴물, 액계죠? 야광이네요. 요것도 색깔별로 4개씩 뽑았습니다. 고고싱 줄넘기 이 한 개를 또 뽑았네요. 마지막 대망의 1등. 제가 배그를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또 요번에도 배그 카구팔 하나를 또 뽑았네요. 요게 또 이제 중복이다 보니까 좀 많이 보다 싶으면은 이벤트로 또 나눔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이렇게 깔끔하게 다양하게 뽑아봤는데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기뻐!